안녕하세요. 한국베이비사인 이근정입니다. 이번 주 수업 브레인사인은 소야 소야 고마워. 유치원에서 많이 하죠. 어떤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, 이게 책상이 나무에서 나왔는지, 또 뭐죠? 치즈는 어디서 왔는지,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는 그런 타임이 있는데, 약간 거기에서 비슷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소야 소야 고마워. 나는 오늘 멋진 옷을 입었거든. 그런데 이 무늬 옷은 소가 만들어준 거래. 소에서 나온 무늬로 이렇게 멋진 옷을 만들 수 있는 거래. 엄마가 말씀하셨어. 소가 준 거라고. 소야 소야 고마워. 나는 오늘 우유를 마셨거든. 엄마가 말씀하셨어. 소가 준 거라고. 꿀꺽꿀꺽꿀꺽 이 우유도 소가 준 거래. 소야 소야 고마워. 나는 오늘 고기를 먹었거든. 그런데 아빠가 말씀하셨어. 이것도 소고기야. 소가 준 거야. 오, 소고기 맛있어. 근데 이것도 소가 준 거야. 고마워 소야. 그리고 소야 소야 고마워. 이건 오늘 치즈를 먹었거든. 그런데 아빠가 말씀하셨어. 이 치즈도 소가 준 거래. 소야 소야 고마워. 이렇게 해서 내용은 간단하게 끝나는데, 여기서 파생돼서 할 수 있는 거는 계란을 먹을 때 계란은 누가 준 걸까? 닭고기를 먹을 때 <laughs> 닭고기는 누가 준 걸까? 그렇죠. 그런 것들을 어디서 왔는지, 이 책상은 나무랑 이렇게 쇠가 있어. 이런 건 어디서 왔을까라고 파고들다 보면 그 주변의 사물들이 어디서 왔는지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게 뭐예요? 자연에서 온 것도 있고, 또 기계에서 만들어진 것도 있고, 근데 대부분 이제 그 안에 있는 물질들은 나무에서 왔거나 쇠도 땅에서 이렇게 광물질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거에서 나왔고, 너무 깊이 들어가나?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주로 먹는 거잖아요. 그래서 농부가 지어주신 거야, 밭에서 나온 거야, 땅속에서 나온 거야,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 주시면서 확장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하고 활동하면서 어디서 왔는지, 어떻게 이거는 사용하는 건지 이렇게 파생돼서 하면 어떨까요? 그래서 여기 보면은 소야 소야 고마워, 어디서 왔을까 스티커 붙여주고 글씨 한 번씩 봐주시고, 그리고 또 여기는 우유도 누가 줬지, 고기 누가 줬지, 여기서 이제 파생돼서 아까 얘기한 달걀이 됐던, 또 뭐죠? 또 뭐가 있을까? 돼지도 있고 고기도 주로 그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. 그렇게 해가지고 좀 주변에서 먹는 것들 이런 거 생각해보고, 또 가공식품 이런 거 있잖아요. 가공식품 같은 것도 한 번씩 보이면 이야기해보고, 그래서 이 물건들이 어디서 왔는지, 또 누가 만들었는지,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것을 더 엄마랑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고맙다는 표현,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가 뭔가를 쓰고 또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들이 있잖아요. 또 음식을 먹을 때, 저도 어렸을 때는 제가 어렸을 때는 할아버지가 농사지어서 주신 그런 쌀이나 또 이런 뭐 김치부터 시작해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 많이 받아서 먹었던 것 같아요. 저희 아빠, 엄마 쪽에서. 그러면 이제 항상 밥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먹었어야 되고, 할아버지가 되게 힘들게 농사지어서 보내주신 거야. 이런 거 깨끗하게 먹어야 돼 라고 해서 진짜 밥 한 알도 <laughs> 그릇에 붙어서 있으면 아빠한테 혼났어요. 그래서 그 깨끗하게 진짜 저는 가끔 이제 그 스님 사는데 가서 살아도 칭찬받을 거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 깨끗하게 먹고 그 음식 하나하나도 남기지 않고 먹는 습관을 어렸을 때 가지고 있어서 살이 계속 쪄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많이, 그렇게 셋 다, 삼남매가 전부 다 그렇게 커서 우리끼리는 막 우리 절에 가도 다 잘 살 거라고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고마운 그런 생각을 가지고 물건을 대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좀 물건들을 정리하고 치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감사하고 풍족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고마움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서 아이들에게도 약간 부족할 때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지니까 너무 막 풍족하게 생활 다 하게 해주는 거는 조금 어렸을 때는 안 좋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습관이 들면. 그래서 어머님이 이제 아끼고 보여주고 다시 쓰고 재사용하고 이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한 주 동안 재밌게 수업하세요. 안녕!